잔디는 푸른색이라니까. 아니, 잔디는 녹색이야. 몇 시간 전 당나귀는 잔디는 녹색이라고 망아지한테 이야기했습니다. 뒤에서 이를 들은 호랑이는 혼자서 발끈하며 당나귀에게 달려들었죠. 호랑이에게 혼이 난 당나귀는 말했죠. 그럼 하늘의 왕자인 독수리에게 물어보자. 호랑이는 발끈하며 말했죠. 독수리님, 잔디색은 푸른색이잖아요. 멍청한 당나귀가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네요. 독수리는 말했죠. 그래, 잔디는 푸른색이야. 당나귀, 너는 한 달간 침묵의 시간을 갖도록 해. 이게 내가 너에게 내리는 벌이야. 신이 난 호랑이는 정글로 돌아가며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거봐, 내 말이 맞다니까. 남들은 다 멍청해. 당나귀는 말했죠. 독수리님, 잔디는 분명 녹색인 걸 아실 텐데 왜 파란색이 맞다고 하며 저에게 벌을 내리시는 거죠? 내가 아무리 증거와 진실을 말해도 듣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 그들은 자신의 말만 맞다고 주장하고 들어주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지. 이러한 사람들과는 말이 통하지 않아. 인생 낭비일 뿐이지. 지금 내 모습을 봐. 얼마나 많이 다쳤는지. 그래서 내가 너에게 내린 것이 침묵이야.